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선물해드리는 오십 시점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왠지 모르게 이걸 해야 할 것 같은데 또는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마음속 작은 속삭임을 무시하고 사시지는 않으셨나요? 놀랍게도 인생이 술술 풀리는 비결 중 하나는 바로 이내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특히 왠지 모르게 느껴지는 것을 무시하는 습관만 버려도 삶은 훨씬 더 행복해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볼까요? 왠지 모르게 한 달에 세 번은 약속 없는 날을 만들어서 영화를 보거나 카페에서 책을 읽거나 마사지를 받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 혹은 보이스 트레이닝을 배우거나 식사를 천천히 꼭꼭 씹어 먹거나 목욕할 때 휴대폰 대신 책을 읽는 것처럼요. 또 미루고 미뤘던 방 대청소도 좋겠네요. 직감을 따르면 일이 잘 풀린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사실 직감은 여러분이 이미 마음속으로 느끼고 있는 것들을 말합니다. 그러니 왠지 모르게 느껴지는 것들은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잠시 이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왠지 모르게 하고 싶다고 느끼는 것들을 한번 적어보세요. 그것들을 실천하기 시작하면 분명 여러분의 인생은 놀랍도록 좋은 방향으로 변할 거예요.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좋은 일만 가득할 거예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